여호수아 7장 16절부터 26절까지 말씀 합독합니다. 이에 여호수아가 아침 일찍이 일어나서 이스라엘을 그의 지파대로 가까이 나오게 하였더니 유다 지파가 뽑혔고 유다 족속을 가까이 나오게 하였더니 세라 족속이 뽑혔고 세라 족속의 각 남자를 가까이 나오게 하였더니 삽디가 뽑혔고 삽디의 가족 각 남자를 가까이 나오게 하였더니 유다 지파 세라의 증손이요 삽디의 손자요 갈미의 아들인 아간이 뽑혔더라. 그러므로 여호수아가 아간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청하노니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영광을 돌려 그 앞에 자복하고 네가 행한 일을 내가 알게 하라. 그 일을 내게 숨기지 말라 하니 아간이 여호수아에 <coughs> 대답하여 이르되 참으로 나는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여 이러이러하게 행하였나이다. 내가 노략한 물건 중에 시날산의 아름다운 외투 한 벌과 은 200세겔과 그 무게가 50세겔 되는 금덩이 하나를 보고 탐내어 가졌나이다. 보소서 이제 그 물건들을 내 장막 가운데 땅속에 감추었는데 은은 그 밑에 있나이다 하더라. 이에 여호수아가 사자들을 보내매 그의 장막에 달려가 본즉 물건이 그의 장막 안에 감추어져 있는데 은은 그 밑에 있는지라. 그들이 그것을 장막 가운데서 취하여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가지고 오매 그들이 그것을 여호와 앞에 쏟아 놓으니라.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모든 사람과 더불어 세라의 아들 아간을 잡고 그 은과 그 외투와 그 금덩이와 그의 아들들과 그의 딸들과 그의 소들과 그의 나귀들과 그의 양들과 그의 장막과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이끌고 아골 골짜기로 가서 여호수아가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우리를 괴롭게 하였느냐. 여호와께서 오늘 너를 괴롭게 하시리라 하니 온 이스라엘이 그를 돌로 치고 물건들도 돌로 치고 불사르고 그 위에 돌무더기를 크게 쌓았더니 오늘까지 있더라. 여호와께서 그의 맹렬한 진노를 그치시니 그러므로 그곳 이름을 오늘까지 아골 골짜기라 부르더라. 아멘. 1920년대 세계적인 전설적인 보석 도둑이 있었습니다. 아더 베리라는 사람이었는데요. 그는 보석을 훔치는 현장에서 경찰에 쏜 총 3방을 맞고 체포되어서 감옥에 가게 됩니다. 아더 베리는 감옥에서 정신을 차리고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출소 후에 그는 작은 시골 마을로 내려가서 자신이 결심한 대로 완전히 새로운 삶을 살았고 마을에서 여러 가지 중요한 직제까지 맡게 됩니다.
자, 그러자 아더베리를 취재하기 위하여 많은 기자들이 몰려왔습니다. 한 기자가 아더베리에게 질문합니다. 당신은 누구의 돈을, 누구의 보석을 가장 많이 훔쳤습니까? 그러자 아더베리가 이야기합니다. 그것은 바로 아더베리입니다. 저는 제 자신의 삶을 도둑질했습니다. 제가 가진 재능을 좋은 곳에 썼다면 사회에 크게 공헌하였을 것입니다. 자, 이렇게 말한 아더베리의 목소리에는 후회하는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우리 역시도 죄짓고 회개하는 삶을 반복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귀히 여기며 여호와를 경외하는 그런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가운데 감춰진 죄가 드러나고 그로 인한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는 사건을 우리에게 전합니다. 공동체 안에서 거룩함과 정결은 매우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죄를 드러내심으로써 하나님의 공의와 자비 또 회복을 향한 부르심을 알려주십니다. 오늘 우리는 말씀을 통하여 죄에 관한 몇 가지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죄는 하나님 앞에 반드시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18절 말씀입니다. 삽디의 각족 각 남자를 가까이 나오게 하였더니 유다 지파 족속의 증손이요 삽디의 손자요 갈미의 아들인 아간이 뽑혔더라. 자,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불러 모았습니다. 그리고 하나하나씩 추려서 결국 아간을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이스라엘을 지파, 가족, 족속, 개인으로 좁혀가면서 아간을 드러내십니다. 자, 이 과정은 단순히 추적하는 과정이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과 긍휼하심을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하나님은 아간이 범한 죄를 아심에도 불구하고 바로 드러내지 않으시고 순차적으로 찾으심으로써 아간이 돌이킬 기회를 주셨습니다. 아간이 탐한 물건은 가치의 크고 작음을 떠나서 하나님과의 언약을 깨뜨리는 올무였고 또 공동체를 무너뜨릴 만큼 무거운 것이었습니다. 자, 본문은 사람이 일시적으로 죄를 숨길 수 있을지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반드시 드러나며 공동체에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자, 이처럼 감춰진 죄는, 미뤄진 회개는 결국 우리를 무너뜨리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단절시킵니다. 또 개인의 죄로 인하여 공동체의 영적 분위기까지 침체되게 됩니다. <coughs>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 그럼에도 긍휼의 마음으로 기다리시는 하나님께 늘 나아가 용서와 은혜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회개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낸다는 것입니다. 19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그러므로 여호수아가 아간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영광을 돌려.
그 앞에 자복하고 네가 행한 일을 내게 알게 하라. 그 일을 내게 숨기지 <coughs> 말라 하니. 아간을 향한 여호수아의 말에는 책망이 아니라 질책이 아니라 미움이 아니라 안타까움과 배려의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호칭 자체가 뭐예요? 내 아들아. 또한 용서를 구하여 죄에서 돌이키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길임을 가르쳐줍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도 죄의 유혹에 넘어질 때가 많이 있습니다. 죄에 넘어졌을 때 감추기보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 자백하고 하나님의 용서를 구해야 됩니다. 죄의 고백은 수치가 아닌 회복을 위한 첫걸음이기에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키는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상한 심령을 멸시하지 않으시며 회개하는 자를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회개함으로 용서의 은혜를 누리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죄는 반드시 결과가 뒤따른다는 것입니다. 25절 26절입니다. 여호수아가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우리를 괴롭게 하였느냐. 여호와께서 오늘 너를 괴롭게 하시리라 하니 온 이스라엘이 그를 돌로 치고 물건들도 돌로 치고 불사르고 그 위에 돌무더기를 크게 쌓았더니 오늘까지 있더라. 여호와께서 그의 맹렬한 진노를 그치시니 그러므로 그곳 이름을 오늘까지 아골 골짜기라 부르더라. 아간의 죄는 개인의 문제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의 가족, 그의 재산, 그의 생명까지 심판의 대상이 됩니다. 이 심판은 사람의 관점에서는 과도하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거룩함과 언약의 중요성을 이해할 때 그 의미가 분명해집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죄가 설 자리는 없습니다. 그러기에 죄는 철저히 제거되어야 합니다. 죄에서 떠나지 않은 개인, 그 개인을 하나님께 돌이키는 일에 무관심한 공동체는 죄의 결과를 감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공동체의 영적 성숙은 성도의 거룩함 위에 세워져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서로를 위하여 기도하며 서로의 신앙을 돌보는 언약 공동체의 그런 삶을 살아야 합니다. 아간의 이야기는 단순한 경고를 넘어서 하나님께서 얼마나 거룩함을 중요하게 여기시는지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거룩함은 선택이 아니라 거룩함은 부르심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날마다 자신을 정결케 하며 공동체를 세워가는 성도가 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말씀은 죄가 어떤 결과를 가져오는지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죄의 종말은 사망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죄인이 회개하고 돌이킬 수 있는 은혜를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시며 죄를 미워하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회개하는 자에게 자비와 은혜를 베푸십니다. 하나님과 공동체에 감춘 죄가 있다면 회개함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거룩한 백성으로 부르셨습니다. 그 부르심에는 책임과 은혜가 수반됩니다. 부르심에 순종하는 성도의 삶을 사심으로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선하심이 선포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